안녕하세요. 김민석입니다. 8월 13일 수요일입니다. 서울은 지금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또 남부지방은 폭염이라 그러네요. 예, 우리나라가 상당히 넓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비가 좀 그치고 나면 좀 시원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좀 아토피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아토피를 잘 몰랐는데 제 아들부터 해가지고 요즘에는 뭐 아토피 없는 애들이 드물 정도로 아토피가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아토피 발생률이 전 세계에서 가장 빨리 증가하는 그런 나라 중에 하나고요. 현재 이제 아토피 발생률도 가장 높은 국가 중에 하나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갑자기 이제 아토피가 많이 생기는 걸 보면 한국인의 유전자가 바뀐 것도 아닌데 여러 가지 환경이 이제 바뀌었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런 여러 가지 환경 요인 중에 이제 강아지 키우는 거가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그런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어가지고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형제 강아지가 많은 집에 아토피가 적은 이유. 강아지와 함께 자란 아이들은 아토피 피부염에 걸릴 위험이 낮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최근 유럽의 대규모 연구에서는 특히 rs10214237이라는 특정 유전자를 가진 사람에게서 이러한 효과가 더욱 뚜렷하게 나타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유전자를 가진 사람이 강아지와 함께 살면 아토피 위험이 줄어들지만 강아지가 없는 환경에서는 오히려 위험이 높아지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이 유전자는 피부세포에서 IL7R이라는 단백질 발현에 영향을 미칩니다. IL7R은 염증을 완화하는 신호 인터류킨 10 경로를 강화해 피부 면역 반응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연구팀은 약 27만 명의 데이터를 분석하여 아토피 위험 유전자를 가진 사람이라도 강아지를 키울 경우 실제 발병 확률이 낮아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실험실에서 진행된 추가 연구에서도 이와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람의 피부세포에 강아지 피부 추출물을 노출했더니 염증을 유발하는 신호는 감소하고 염증을 억제하는 신호는 증가했습니다. 특히 아토피 위험 유전자형 TT를 가진 세포에서 이런 억제 신호가 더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이 결과는 강아지가 단순히 정서적 안정을 주는 것을 넘어 피부 면역 시스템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강아지의 피부나 털에 있는 미생물, 그리고 그로 인한 다양한 면역 자극이 초기 면역 발달에 긍정적인 변화를 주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형제 자매가 많은 환경에서 미생물 노출이 늘어나면서 알레르기 위험이 줄어드는 위생 가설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결국 유전자만이 아니라 그 유전자가 어떤 환경에 놓여 있는지가 질병 발생 여부를 크게 좌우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강아지가 모든 아토피를 예방하는 것은 아닙니다. 유전자형이 다르다면 이런 보호 효과는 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연구는 아토피 예방에 환경과 유전자의 맞춤형 조합을 고려해야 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유전적 위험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불리한 것은 아니며 어떤 환경에서는 오히려 위험을 상쇄할 수도 있습니다. 출산을 앞두고 반려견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신다면 유전자 검사를 먼저 생각해 보세요.
근데 이제 결혼 전에 강아지를 키우다가 이제 결혼해서 같이 이제 강아지를 데리고 이렇게 신혼살림을 차리다가 임신을 하게 되면 이거 키우던 강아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하는 분들을 자주 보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강아지를 다른 데로 이제 입양을 보내기도 하고 아무래도 애한테 안 좋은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동안 이제 많은 연구들을 보면 그 신생아 시기에 강아지하고 같이 있는 게 오히려 아토피나 여러 가지 알레르기 질환에는 그 보호 효과가 있다, 뭐 이런 논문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연구도 이제 그런 거를 좀 강화하는 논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좀 재미있는 게 그 유럽 같은 경우에는 알레르기, 아토피 이런 게 워낙 많다 보니까 그거의 유전적 위험 요인 그런 SNP site가 많이 알려져 있고요. 또 이제 환경적인 요인 또 한 18가지 정도가 그 아토피를 많이 일으키는 또는 아토피에서 보호해주는 그런 요인으로 알려져 있어서 각각의 연구가 돼 있었는데, 이 유전적인 요인하고 또 환경적인 요인이 서로 어떤 상호 관계가 있지 않나 뭐 이런 걸 이제 조사한 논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연구는 그동안 많지 않았었는데요. 유전하고 환경이 서로 상호작용을 한다 그러면은 어떤 유전자의 형이냐에 따라서 그 환경을 이제 서로 다르게 맞춤형으로 해줄 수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연구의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기존에는 이제 아토피를 많이 증가시키는 위험 요인으로 알려져 있던 그런 유전자 형이 있는데 그 TT형이라는 건데요. 그게 이제 강아지가 있으면 오히려 아토피 위험을 줄여주고 강아지를 안 키우면 아토피 위험을 올려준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논문 한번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알러지라는 잡지에 실린 논문이고요. Gene Environment Interaction. Gene이 유전자고 environment가 그 환경이니까요. 유전자와 환경의 그 상호작용이라는 거고요. Affect, 영향을 미친다. Risk of atopic eczema. 아토피. 우리는 그냥 아토피 아토피 하지만 정확한 표현은 아토피성 이제 습진 또는 아토피성 피부염이라고 할 수 있고요. Population은 in vitro study. Population은 인구 집단 대상으로 한 연구고요. In vitro study는 이제 실험실 연구, 그러니까 뭐 세포 실험하는 걸 주로 in vitro study라고 합니다. 이 논문은 이제 특이하게 graphical abstract가 있어서요. 이제 그걸 한번 살펴보시면 유전자하고 환경의 어떤 interaction이 아토피에서 있는지 처음에 25,000명을 대상으로 탐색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그때 24개의 그 유전자 사이트하고요, 18개의 그 환경 요인을 이렇게 분석을 했더니 서로 interaction이 있는 게 이렇게 14군데의 유전자, 그다음에 7가지의 환경 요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28만 명 정도에서 이렇게 분석을 해봤더니 특별하게 나온 게 rs10214237하고 이 강아지 또는 이제 위에 형제가 있는지 이런 것들이 특히 interaction이 강하다는 걸 알게 된 거고요. 그때 밝혀진 7가지 환경 요인은 강아지를 키우는지, 고양이를 키우는지, 엄마가 그 임신 도중에 항생제를 먹었는지, 또 모유 수유를 했는지, 또 출산 후에 아이가 간접 흡연에 노출이 됐는지, 그다음에 형제가 이제 많은지, 뭐 이런 7가지 factor들이 interaction이 있었던 거고요.
rs10214237 유전자를 이제 가지고 있을 때, TT형을 가지고 있을 때 강아지를 키우지 않으면 아토피에 걸릴 확률이 이만큼 올라가는데요. 강아지를 키우게 되면 그 위험이 없어진다, 이런 뜻이고요. rs10214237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봤더니 이제 5번 chromosome에 인터류킨 7 receptor하고 가깝게 있다는 걸 알게 됐고요. 이 인터류킨 7 receptor가 작동을 하게 되면 이제 인터류킨 10 이 signaling이 이제 강해져 가지고요. TT genotype인 경우에 그래서 염증이 완화된다는 거를 이제 실험실에서 밝혀냈다. 그래서 인간의 그 피부 세포에다가 그 강아지 털이나 털에 있는 미생물 이런 것들을 섞어 가지고 넣어줬더니만 인터류킨 10 이 signaling이 이제 떨어지고 IL7R은 이제 올라가고 이런 것들을 이제 밝혀내 가지고요. 강아지 털에 있는 그런 알레르기 성분이나 뭐 미생물들이 이제 아토피는 예방해 주는 것 같다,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모두 이제 24개의 유전자 사이트가 이 위로 쭉 있는데 좀 잘랐고요. 18가지 이제 환경 요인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요. 이거는 생후 1년 사이에 항생제를 아이가 맞았는지, 또 생후 6개월 사이에 아이가 항생제를 맞았는지, 아이가 뱃속에 있을 때 항생제를 맞았는지, 이건 엄마가 맞은 거죠. 그래서 이런 항생제를 사용하는 건 다 아토피를 높이는 그런 위험 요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 제왕절개를 했는지, 제왕절개도 역시 아토피를 높이는 위험 요인이고요. 강아지를 키우는지 고양이를 키우는지, 이건 보통 보호 요인으로 알려져 있고요. 모유 수유를 얼마나 길게 했는지, 모유 수유를 한 번이라도 했는지, 계속해서 모유 수유만 했는지, 이 세 가지 이런 것들인데요. 모유 수유에 대해서는 좀 논란이 있긴 한데 대체로 모유 수유를 한 아이들이 아토피가 더 안전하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HDM이라고 하는 거는 그 집먼지 진드기입니다. 그래서 태어났을 때 집먼지 진드기에 노출됐는지, 1년 사이에 집먼지 진드기에 노출되었는지 그런 거고요. 이런 것들은 아토피에 영향을 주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NO2라는 거는 이산화질소인데요. 이거가 이제 태어날 때 노출이 되면 아토피 위험이 올라가는 걸로 되어 있고요. PM10이라는 거는 미세먼지죠. 그래서 10마이크로 이하의 미세먼지를 태어날 때 이렇게 맞게 되면 이것도 위험을 높이는 걸로 되어 있고요. Elder siblings라는 거는 자기 위에 형제가 있는지, 그러니까 아래 형제는 상관이 없죠. 이제 태어나서 만나는 거는 손유 형제들이니까 손유 형제가 있으면 아토피를 예방해 주고요. Smoking, 이제 엄마가 뱃속에 있을 때 간접 흡연했는지 또는 태어나서 2년 사이에 간접 흡연했는지 이런 것들은 아토피 위험을 높여주는 걸로 되어 있고요. Washing이라는 거는 이게 6개월 동안 또는 2년 동안 애를 매일 씻겼는지 아니면 가끔 씻겼는지인데요. 오히려 매일 씻기는 게 더 아토피 위험을 높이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아토피 위험 요인 이제 임신에서부터 생후 1년까지라고 해가지고 제미나이의 심층 분석 보고서를 하나 이제 첨부를 해드렸고요. 이거를 너무 길어가지고 좀 요약을 해보라 그랬습니다. 이제 표 위주로 요약을 해보면 아토피 피부염 발병에 영향을 주는 환경 요인으로 임신 중에 환경 요인이 있는데요. 엄마의 식단이 좀 좋은 식단을 하면 보호 효과를 하고 나쁜 식단을 하면 위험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엄마의 뱃속에 있는 장내 세균이 아이한테로 전해지는 거기 때문에 임신 중에 잘 먹어두는 것이 장내 미생물을 잘 만들어주는 게 아이한테 넘어갈 가능성이 많은 거죠. 뭐 프로바이오틱스도 마찬가지고요. 엄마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건 아토피 위험을 높이는 거고요. 항생제나 아세트아미노펜 같은 약을 쓰게 되면 장내 미생물 교란이 되기 때문에 아이의 아토피 위험이 올라갑니다. 태어날 때 이제 미세먼지 파티클 2.5하고 10 이게 다 노출이 되면은 이제 위험이 증가하고요. 여기 보면 아까는 NO2만 나와 있었는데 SO2, NO2, 오존, 일산화탄소 이런 것들도 다 위험이 증가되는 걸로 되어 있고 간접 흡연도 마찬가지입니다. 출생 직후에 생후 1년까지를 보시면 제왕절개는 위험을 증가시키고요. 그래서 이제 제왕절개를 하게 되면 이제 산도에 있는 그런 유산균을 못 먹게 되니까 이거를 아이한테 이제 주는 그런 트라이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러면은 잠재적으로 보호가 된다. 결국 그 아토피 알레르기에는 아이의 그 미생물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모유 수유는 이제 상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너무 오래 길게 그 모유만 먹이거나 뭐 이런 것들은 오히려 위험할 수도 있다는 건데 모유 수유를 전혀 안 하는 거에 비해서는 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한 걸로 되어 있고요. 네, 영유아 식단에서 알레르기 유발 식품을 오히려 6개월 내에 이걸 window period라고 하는데요. 이때 먹이는 거는 이제 보호작용을 한다. 네, 식단을 다양하게 아이의 이유식을 좀 다양하게 먹이는 게 좋다는 거고요. 우유 단백질은 이제 알레르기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엄마가 우유 알레르기가 있으면 아이한테도 안 주는 게 좋고 이건 위험을 증가시키는 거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장내 미생물이죠. 그래서 장내 미생물이 이제 불균형이 있으면 당연히 위험이 올라가고 항생제를 쓰게 되면 미생물의 다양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위험이 증가되고요. 프로바이오틱스는 이제 보호 효과가 있고 형제자매나 반려동물 이런 것들의 노출, 특히 개에 노출되는 건 보호 효과가 있는데 이런 걸 위생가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어렸을 때 항원을 많이 만나지 못하면 오히려 면역계가 민감하기 때문에 아토피 알레르기가 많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형제자매가 있고 반려동물이 있는 것이 보호 효과가 있고 이번 논문에서도 그게 이제 증명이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집먼지 진드기가 있으면 증상을 유발하기 때문에 그 알레르기 안 좋고요. 이제 고양이 같은 경우에 이제 상충된다 그럽니다. 고양이 털이 워낙 강력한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 같고요. 그래서 장내 미생물 군집하고 아토피 피부염 이게 결국 가장 중요한데요. 건강한 아이들은 이제 비피더스나 락토바실러스 같은 게 풍부한데 그 아토피가 있는 아이들은 보면 이런 유해균들이 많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 장내 미생물 검사를 한번 해보고 거기에 맞춰서 이유식을 짜주는 게 아토피를 예방하는 고 치료하는 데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토피가 워낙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대규모 인구를 대상으로 한 유전자 또는 환경 연구들이 많이 되어 있는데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2011년도 그때쯤에 이제 아토피 많이 늘어났을 때 이제 국가에서 나온 백서를 보면 제왕절개를 하더라도 아토피의 위험이 높지 않아진다. 모유수유를 하거나 분유수유를 하거나 아토피 발병률은 똑같다. 이런 식으로 전 세계 여러 가지 역학 연구하고는 다른 그런 연구들이 많이 나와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나마도 그 이후로는 이제 백서가 안 나오고 있는데, 물론 이제 한국인의 유전자가 다른 서양인들하고 달라갖고 발병 요인이 다를 수는 있겠지만요. 예전에 이제 없던 아토피가 갑자기 많이 늘어나는 거는 아무튼 환경적인 요인이 훨씬 클 것으로 생각이 되고, 너무 어렸을 때 태어나서 이제 한 1년 사이에 너무 애들을 깨끗하게 키우고 또 그 이후로도 장내 미생물이 잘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못 만들어 주는 게 아토피 알레르기의 원인이 아닐까 이렇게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려동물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렇게 고민하고 계시다면 아이 아토피를 생각해서는 반려동물을 오히려 함께 키우는 것이 좋고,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고양이 알레르기가 있으면 엄마가 있으면 이제 자녀분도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고양이 같은 거는 이제 한 살 전까지는 잠깐 다른 데 입양을 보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함께 키우는 게 훨씬 좋다는 거고, 태어나서 6개월 동안 밖에 너무 안 내보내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제 강아지 산책시키듯이 아이도 유모차 태워가지고 어릴 때부터 좀 바깥 환경을 좀 많이 접하게 하는 게 이제 좋고요. 태어나서 6개월까지는 이제 엄마한테 받은 항체가 있기 때문에 어지간한 바이러스나 병원균이 들어와도 다 보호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생활 환경에 노출되는 게 아이가 장래에 아토피 없이 잘 살 수 있는 거니까 다시 한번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자연분만 모유수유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요. 꼭 하시고, 또 임신 중에는 스트레스 많이 받지 마시고 되도록이면 항생제도 맞지 마시고요. 그리고 건강한 식사를 하셔가지고 산모의 장내 세균이 일단 튼튼해야 아이한테도 좋은 장내 세균이 내려갈 수 있다는 거 아시면 좋겠고요. 또 모유수유도 짧게라도 꼭 해주시는 게 아이의 건강에 가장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럼 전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